도플갱어 가족은 뭐라고 했을까요? 아, 예뻐. 하영 안녕. 연우도 안녕.
그렇죠. 저는 뭐 밥 준비하고 아이들끼리 놀고. 그러니까 제가 밥하고 있으면 연우가 뭐 어떻게 해서든 하영이랑 놀아는 줘요.
하영아, 이게 아니야.
와.
이러는 게 아니야. 이거는 이런 거예요.
와.
이렇게 안 싸도 안 춥게 하는 거야, 알겠지?
어, 윙크까지. 진짜 너무 달달한 오빠예요.
음.
<laughs>
<laughs> 아니, 갑자기 훅 들어오지
연우야,
네.
아,
마세요.
앉으시고 아빠가 밥을 이제 줄 거예요.
<laughs> 우리 하영이 또 뭘 받길래?
이제 하나씩 뭉쳐줄 테니까, 응?
네.
떨떨떨.
누구한테 먼저 줄 거야? 누구한테 먼저 줄 거야? 일 호한테 줄 거야? 일 호한테 줄 거야? 이 호한테 줄 거야?
<laughs> 어, 이거 진짜 미션인데요?
일 호한테 먼저 줘야지, 일 호. 일 호한테 먼저 줘야지, 일 호.
오케이.
아니 자기도 줄 건데
아, 다 알아요, 우리 하영이.
어.
오빠한테 먼저 주면 또 승질 내더라고요.
일 호!
<laughs>
내가 일 호니까 먹은다. 내가 일 호니까 먹은다.
먹어봤어요.
어유, 잘 먹는다.
아. 맛이 좋아?
응, 맛있어.
여기도 놔둘게요.
요거 꺼낸다.
드셔보세요.
<laughs> 어이구, 잘 먹어. <laughs> 아니, 저렇게 안 먹여줘도 저렇게 혼자서 알아 다 먹는다고요?
맛이 좋아?
다 먹었어요.
<laughs>
<laughs> 삼 초 순삭.
없어졌어. <laughs>
예.
김이랑 같이 하니까 더 좋아. 다 먹었어?
아, 이게 내가 뭉치는 속도보다 저게 더 빨라.
다 먹었어? 여기 있습니다.
되게 손님 많은 초밥집 사장님 느낌이었어요.
<laughs> 아니, 근데 급하게 먹지도 않아요. <laughs> 아니, 빨리빨리 좀 뭉쳐주세요. <laughs>
아, 왜 이렇게 그릇을 핥어, 하영이는. 아, 저 속도 못 따라가더라니까요, 제가.
어, 귀여워. <laughs>
아, 여기, 여기. 그러면 뭐 아니 어디 어디 놓으면은 뭐 어디 버려?
저, 아, 저 진짜 저 어디 떨어진 줄 알았어요.
더 어디로 가? 하영아, 아빠가 방금 났는데?
아니, 너무 맛있게 해줬나 봐요, 아빠가.
하영아, 아빠가 방금 났는데?
어디 갔어요, 하영이?
기억이 안 나.
아이고 왜 그 밑에 가서 기어 기어 들어가서 주워 먹고 있어. 연우, 아, 이리 와, 와.
아, 이게 속도를 제가 못 따라가니까 떨어진 거 주워 먹고 있더라고요.
핫 옷.
산다.
아, 귀여워.
산다.
연우야, 엄마가 조금 놀랄 것 같아.
<laughs> 어.
어? 왜냐면 엄마가 비행기 타고 멀리서
어.
어 근데 너무 예쁜데요?
노래하고 오는데 우리가 그냥 집에 있으면 미안하잖아.
<laughs>
어.
근데 우리가 또 마중 나온 거를 엄마가 빨리 발견하면 안 되니까 최대한 얌전하게 입고 가야
응.
아 아.
돼. 어, 손 들고.
이렇게 튈 듯 안 튀는 패션. 그게 공항 패션이죠.
<laughs> 아니 주목받고 싶죠?
야, 아, 공항 오니까 설레네.
아니 우리 하영이 어떡해 정말.
아이고, 야, 연우야. 왜 이렇게 우리를 다 쳐다보시지?
어? <laughs> 우리 하영이는 인형 같아요 지금.
뭐야?
아. <laughs> 아.
아,
안녕하세요.
아우 인사도 잘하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혹시 엄마가 저희 못 찾고 그냥 지나칠까봐 조금 이렇게 눈에 띄게끔 입었어요.
자, 이제 엄마 나올 거.
아빠, 엄마가 오면 내가 엄마, 엄마, 저기 엄마 이렇게 말해.
어, 엄마.
저기 엄마
어, 엄마. 아, 아닌가? 아.
오면 내가 엄마, 엄마, 저기 엄마.
어, 엄마. 아, 아닌가? 아. 엄마인데?
어?
엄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 아니야?
어. 아니야.
엄마인데?
어?
엄마네, 엄마, 엄마. 엄마네, 엄마, 엄마.
<laughs> 엄마 못 알아봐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지금 엄마가 알아봤는데
엄마, 엄마.
아. <laughs>
부끄러워서 그냥 가는 거야.
엄마, 엄마. 엄마.
아 모른 척. <laughs>
아니 진짜 리얼로 부끄러워하더라고요.
이게 뭐야, 어떻게 너무
어떡해.
예.
멋있는 거 아니야? 뭐라고 쓴 거야? 근데 잘 지냈어? 나 엄마 보고 싶어서, 그리고 난 엄마를 사랑해. 이러고 썼어?
어떡해. 너무 감동이겠다.
엄마 뽀뽀.
며칠 만에 보니까.
예.
인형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예.
이제 본 거야 이제.
빨리 좀 여기 뜨자. 너무 부끄러워, 빨리 와. 아, 빨리. 아, 너무 부끄러워, 빨리 와. 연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좀 그래.
엄마 이거 써.
어, 너무 창피해.
어떡해.
아니 앞에 저렇게 많이 구경하셨어요?
아니, 나는 뭐 안, 안 반가워해줘?
제가 너무 부끄러웠나 봐요.
연우야. 가자, 출발. 연우야,
어?
엄마가 없어서 보고 싶었어?
어.
어?
응.
그래서 오늘 엄마 보러 온 거야?
내가 집에 있으면 엄마가 힘들고 슬퍼할 것 같아서 내가 안 힘들게 하려고 다, 대신 나를 힘들게 만들고 엄마, 엄마를
<gasps> 어머. 어떡해.
좋게 만들어줬어.
어, 우리 달달 연우의 어록 또 나오나요?
저런 희생정신.
나도 집에 있으면 편했겠지만, 어, 자기가
음, 그래, 집에 있으면 편했겠더라고. 내 마음도.
아, 아니잖아, 아빠는.
오는 동안 내가 보고 싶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한 발자국이라도 더
알았어, 고마워. 어, 오, 오, 깜짝이야. 어, 오, 오, 깜짝이야.
아, 우리 하영이도 보고 싶었대요, 엄마.
도하이. 왜? <laughs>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야.
엄마 만나서 신났어요.
왔어요, 왔어요, 집이 왔어요.
집이.
집이 좋지. 와, 집이다. 우후. 집이다.
엄마랑 놀아야겠다.
집이다.
연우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이에요. 집에 엄마랑 있는 거.
아이, 그럼
아.
엄마가.
완벽하지. 아이, 잠깐만. 그냥 오자마자 이렇게 검사하듯이 들어오지 마.
깨끗하지 않아요 오늘?
아니.
어?
양호하다.
아유, 엄마 와서 너무 신났어요. 아, 진짜. 아이, 아버님.
일로 와, 세포. 아빠랑 세포.
<laughs> 연우 거부.
엄마 옷 갈아입어야 돼.
옷 갈아입고 와.
아, 지금 연우랑 엄마랑 물 받아서 목욕하고 있어요.
이거 안 뜨거워? 괜찮아? 어?
응.
왜 맨날 목욕할 때 엄마랑 맨날 같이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야. 왜냐면 엄마가 너무 보, 어, 좋으니까.
너무 좋으니까 같이 목욕하고 싶어?
어.
음, 연우가 하영이를 생각하면 어떤 마음인지 궁금해.
응. 약간 돼지랑 산책 나온 느낌.
아,
야! 야! 돼지랑 산책하는 느낌이야. 누가 산책을 돼지랑 하냐? 누가 산책을 돼지랑 해?
돼지랑 산책?
어머나.
아니, 그러면 다른 친구 갖다 줄까, 하영이?
아니,
돼지 같으니까 다른 친구 갖다 줄까?
싫어.
왜?
나는 소중한 동생이니까.
하영이는 연우 소중한 동생이야?
그래. 그냥 저희가 애칭으로 집에서 부르는 거예요, 돼지라고.
우리 하이.
<laughs>
오.
응, 응.
아, 또. 아, 애기쟁이.
으쌰. 뭐 이렇게 기분이 좋아?
아이고.
뭐, 그쵸?
내가 밥 먹여야 되는 거지. 나 이거 제주 흑돼지 햄을 선물을 받았어. 연우 밥을 좀 내가 할까?
응.
그럼 내가 할게.
응.
왜?
내가 할게.
왜?
아니 이런 모습 너무 훈훈한데요?
자기는 쉬어.
연우야!
네.
엄마가 연우 맘마 한번 해줘볼까?
연우야.
네.
연우야, 하영이 방구야.
자기야, 연우가 내가 하는 밥 먹고 싶대.
아니야.
오.
나를 못 믿는 거야?
아니, 믿지. 근데 나도 해주고 싶어서 그래.
오.
아니, 오, 좋아. 나 이런 생각이 났어. 엄마랑 아빠가 둘이 내 밥을 만들어줘서 내가 좋아하는 걸 선택해서 둘이 다 하여튼 내 밥을 먼저 만들어봐. 어때?
하여튼이래, 하여튼!
어때?
하여튼 그러면 엄마랑 아빠랑 둘 다 만들어서.
어.
둘 다 만들어?
그래서 내가 맛을 본 다음 누가 더 맛있는지 본 거지.
그러면 그러면 연우
맛만 보고 선택하는 거야? 결투를 신청한다.
오.
그렇지.
그러면 엄마랑
아이,
급 대결 성사!
아빠랑 제대로 한다?
자기는 재료 뭘로 할 건데? 알아서 할 거야?
쟤 뭐 만들 건데?
나 이걸로, 이거 받았으니까 이걸로 해야지.
햄으로?
아, 깜짝이야.
어, 대결. 아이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오케이.
아이 제가 뭐 편스토랑 엠씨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질 수 없어요.
아. 행사로 다져진 엄마 정곡구 입맛도 만만치 않죠.
어, 대결. 아이에게
누가 더 골고루 한지 그게 중요해.
알았어.
시작!
연우의 내 저녁을 부탁해!
김자반 어딨어?
아 이게 제한 시간이 십오 분이었거든요.
김자반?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져요.
네.
모르겠는데?
하나.
아, 진짜 모르겠.
<laughs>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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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이거.
알았어. 어허.
하영이도 너무 신기하대요.
네.
<laughs>
연우 배고프지? 연우 배고프지?
응.
연우야, 다 했어.
그러니까 주로 제가 이제 아이들 밥을 하는 입장에서 어, 지고 싶지 않더라고요.
이게 없네?
어.
아빠지.
어떡해. 이게 제한 시간이 있으니까 이게 또 마음이 급하면 잘 안 돼요.
다친다고. 아휴, 안 빠져. 나 이거 한 번만 빼줘.
아, 나 힘이 없어.
아, 한 번만 빼줘.
아,
<laughs> 견제하시는 거예요?
이럴 거야? 한 번만 빼줘. 어? 안 되지, 뭐.
아 그래도 도와주시네요.
음.
우와.
뺐어요?
이게 서로 도와가며 견제를 해야죠. 네.
아, 잠깐만. 이게 난감하네.
뭐예요?
<laughs> 집에 장비가 없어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등심으로 하려다 보니까 제가 직접 친 거죠.
<laughs> 아 돈가스 하시는구나.
잘 만들고 있지?
아 윤정 엄마는 흑돼지 햄.
네.
굽고 와, 이게 맛도 중요하지만 애들은 모양도 중요하거든요.
뽕 안 돼요.
아, 연우가 햄을 좋아해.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그걸
아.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노린 거예요.
아, 어, 예쁘다.
자기 요새 막 키링남이하고 닉네임 듣고 좀 욕심을 많이 낸다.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이제 와서 키링이 돼봤자 뭐 하겠어.
아니 그게 아니야. 자기 뭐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스타일 아닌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뭐 이렇게.
아이고, 자기야.
그래.
왜 이래. 지금 균형 잡힌 영양소를 위해서 지금.
아니 이게 돈가스를 수제로 만들려다 보니까 아, 시간이 부족해요.
아, 근데 이게 돈가스가 손이 많이 가거든요.
음, 빵가루 입혀서 적당량의 기름에
와, <gasps> 우와. 어, 역시.
아, 하이.
이게 고기 밑간도 돼 있어서.
너무 맛있게 했어?
아,
와, 전국구 입맛 윤정 엄마의 흑돼지 햄 주먹밥.
편스토랑 엠씨의 자존심 수제 돈가스, 과연 연우의 선택은?
자, 일단 여기 앉아봐.
아니, 블라인드 테스트예요?
일단 여기 앉...
그럼요. 누가 뭐 만들었는지 몰라요.
누가 뭐를 했고 누가 뭘 했지?
아니 이게 누가 했는지를 알면 당연히
그건 모르는 거야.
아.
엄마 거를 고를
먼저
어머.
테니까.
먹어볼게.
하영이.
요거나?
응, 하영이 줄게.
진짜 심사위원처럼 구성 요소를 다 먹어봐요.
한 입 더 먹.
어떤 맛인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음, 음. 꿀맛?
꿀맛.
오.
꿀맛 나왔어요. 음.
물로 입까지 헹구고요?
하영이 밥 줄게.
아, 그럼요.
아, 앉아있어, 앉아있어.
김으로. 우와. 이런 거 나 처음 먹어본다. 이런 거 나 처음 먹어본다.
아, 비주얼은 합격인가 봐요. <laughs> 아니, 진짜 요리대회 심사위원 같아요.
자, 자.
<laughs>
아, 저, 저 때
어, 긴장된다.
너무 잘 먹어가지고.
요거는 김밥.
김밥 맛이야?
김밥 맛.
김밥 맛이야?
김밥 맛. 이거는 꿀맛?
이건 꿀맛!
아하이.
역시 아이들은 거짓말을 못하거든요.
자, 이제 하나씩 드셔보셨으니까 네, 어떤 음식이 더 괜찮았는지
어느 게 더 맛있었는지, 만약에 다음에 또 밥을 먹는다.
지금
이걸 먹고 싶을 것 같은지, 이걸 먹고 싶을 것 같은지 연우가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자, 연우의 내 저녁을 부탁해. 이제 선택만이 남았는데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선택의 순간.
선택의 순간.
흑돼지 햄 주먹밥이냐? 키링남 수제 돈가스냐? 과연 그 결과는?
결과는 그치! 도연우! 도연우! 제 돈가스의 승리입니다. 예! 예!
아니, 저렇게 좋아한다고요?
먹어라, 맛있어. 그래, 맛있어. 먹어라, 맛있으면 됐지, 연우야.
연우야, 우리 연우는 입맛이 아빠가 알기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어? 아니 이것도 이것도 맛은 있었어? 연우야 왜 근데 안 좋아해?
모르겠어. 그냥 맛있어서 이거 고른 거야. 그냥 다시 선택을 다시 해볼까?
그게 어딨어?
아니야, 아니야.
잘못 선택했다.
왜, 왜 선택을 다시?
선택을 다시 해봐.
음,
아, 엄마 슬플까 봐.
그냥 두 개 다 먹을까?
그래.
연우야, 안 미안해 해도 돼. 아빠가 이거 진짜 정성껏 만든 거야.
아.
돈가스 아빠가 직접 만든 거야.
근데 연우의 마음이 정말 세심해요.
튀기기만 한 게 아니라.
음, 여, 연우가
엄마, 우린 이거 잘 같이 먹으자.
어? 뭐.
아 이것도 좀 쏘, 쏘, 또, 쏘.
아니 근데 도 <laughs> 선택은 돈가스 해놓고 햄초밥만 먹고 있어요.
아니 예. 아, 참 서운하더라고요. 아, 건들지도 않았을걸요, 거의 돈가스는?
왜 근데 자꾸 이것만 먹어?
연우야, 근데 진짜 이거 선택해놓고 왜 이걸 다 먹는 거야? 어?
아니, 엄마가 힘들어할까봐 엄마를 위해서 잘 먹어줘서. 엄마를 위해서 잘 먹어줘.
아이고 참네.
그래서 그냥 이거.
맛있는 거 먹어야지, 연우야.
<gasps> 아 근데 엄마가 진짜 많이 자주 감동받을 것 같아요.
엄마 마음 다칠까 봐. 음.
우리 아들 효자네.
아니야, 연우야, 맛있는 거 먹어.
진짜?
어, 엄마 안 섭섭해.
그래, 맛있는 거 먹어, 연우야.
어. 연우한테 물어본 적 있어요. 근데 연우는 언제까지 엄마를 좋아할 것 같아? 그랬더니 연우가 저한테 엄마 몇 살까지 살 거야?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백 살까지 살래나?
어머. <laughs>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백 살까지는 좋아해 줄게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 있죠.
어머. <gasps>
그거 되게 감동받았었거든요.
아. 어 너무 감동이네요.
어, 맛있는 거 먹어.
이거야. 네, 이거 두 개.
둘 다 먹어, 연우야.
이거, 이거 줘봐. 하영이 한번 줘봐. 먹나?
알겠어, 둘 다 먹을게.
먹방이 가능할까요?
아유, 하영이도 배고팠구나.
바지락 먹방. 먹방이 가능할까요? 바지락 먹방.
엄마, 우린 이거 잘 같이
끝!
어디 갔어요?
먹으자.
삼 초 순삭.
같이 먹으자.
어디 갔어요?
아, 이것도 좀.
아니 바지락을 먹는다고요?
이거?
하영아, 이거 뭐야?
이거 하나 넣어봐.
어, 그냥 뭐 바지락
소.
이거 파리죠?
새국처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확 끓여가지고
와.
어디 갔어?
약간 살짝 뜨거워. 아직 안 식었어.
그냥 뭐 금방 들어가면 없어져요. 어떻게 녹나봐.
와.
<gasps> 어머.
그래서 무슨 그 수달 같지 않아요? 약간?
아니 <laughs> 알맹이는 알맹이만 쏙 뽑아서 껍데기는 바로 싹 버리고.
아.
아, 매일매일이 감동에 도가내네요.
야, 우리 지금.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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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alone. I'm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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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alone. I'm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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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alone. I'm happy, happy, happy.